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티비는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장을 오픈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설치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무선 카드 단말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요. 자, 가장 큰 차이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오 초 동안 두 가지의 무선 카드 단말기를 살펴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잘 살펴보셨는지요? 두 가지 그 무선 카드 단말기 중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요. 어, 이 무선 카드 단말기는 여기에 와이파이 표시가 있죠. 이 무선 카드 단말기는 와이파이 표시가 없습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매장에 와이파이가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하면 와이파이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아주 간단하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어, 버전이라는 말이 있어요. 영 세 개짜리를 눌러보시고요. 가까이 제가 줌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영 세 개짜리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 버전, 메뉴 선택, 와이파이 설정이라고 되어 있죠. 이 번. 그 다음에 와이파이 검색입니다. 일 번. 그럼 검색을 하겠죠. 어, 저희가 쓰고 있는 와이파이는 케이티입니다. 그래서 케이티를 얘가 잡았습니다. 자, 잡았죠. 지금 케이티 일, 영 번입니다. 이거 맞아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예, 잡았고요. 신호 레벨, 품, 링크 품질 암호화. 자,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저는 미리 제 사무실에 있는 어, 와이파이 암호키를 입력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다가 만약에 이 단말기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어, 본인의 와이파이 암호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눌러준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아이피 할당을 받게 될 겁니다.
자, 접속 성공이고요. 이렇게 자동 아이피입니다. 그러면 아이피 할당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자, 설정 완료됐죠. 그럼 여기 이제 와이파이 표시가 떴습니다. 그런데 이 단말기는 와이파이 표시가 그런 게 없죠. 여기는 안테나 표시가 떴죠. 차이점이 그거예요. 여기는 안테나 표시, 여기는 와이파이 표시. 이 안테나 표시라는 건 어떤 뜻이냐면 통신요금을 어, 내고 사용하는 겁니다. 아, 매월 통신비가 만 천 원 있고요. 어, 이 키스 팔육일공 에스 모델은 통신사가 에스케이티입니다. 그럼 뒤집어 보면 안에 유심칩이 내장이 되어 있겠죠. 한번 유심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배터리를 이렇게 열면 여기 안에 유심칩이 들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예. 그래서 통신비를 매월 만 천 원 내고 사용하실 수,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차이점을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안테나 표시가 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안테나 표시가 없죠. 그럼 이 안에는 뭐가 없을까요? 그게 없겠죠. 유심칩이 없겠죠. 여기는 유심칩이 없잖아요. 그죠? 없죠. 유심칩이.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유심칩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통신비도 낼 필요가 없, 없겠고요. 통신비가 안 들어가는 가장 최대의 장점이 있죠. 얘는 통신비를 매월 만 천 원씩 내고 쓰셔야 됩니다. 통신사는 에스케이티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얘는 통신비를 내고 써야 됩니다. 에스케이티고요. 통신약정이 있습니다. 통신약정은 이 년입니다. 이 년 동안 의무적으로 만 천 원씩 내고 쓰셔야 됩니다. 만약에 통신약정을 어기게 된다면 위약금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얘는 어때요? 통신약정 할 필요가 없죠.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위약금 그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게 얘보다 어때요? 장점이 훨씬 큰 것 같죠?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는지 말씀을 드리면, 얘는요, 스마트폰과 똑같습니다. 핸드폰과 똑같아요. 제주도 가서, 부산 가서, 마산, 창원, 진주, 전주, 익산 가서 원하는 곳에 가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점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이 키스 팔육일공 에스 통신비가 나가는 모델을 많이 사용하고요. 이 단말기는 어때요?
그죠? 물론 이동, 여기 만약에 이제 자기가 서울에 살고 있는데 뭐 부산 가서 결제할 일이 있다. 그럼 부산 가서 결제하면 됩니다. 이걸 가지고 가서요. 그런데 그 결제하는 장소에서 와이파이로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런 불편함이 있겠죠. 그죠? 어, 이제 그 미안하지만 와이파이 그 암호키 좀 여기에다 입력을 해서 결제를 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결제는 두 가지 다 결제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기능도 똑같고요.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 있고요. 삼성페이 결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신용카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용지 교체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용지 교체하는 방법도 뭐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당시 단지 통신 방식만 다를 뿐입니다. 자, 이렇게 뜯어보고요. 뜯어볼게요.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한번 카드 결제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자, 삼천 원 해볼게요. 자, 출력 일 번 키죠. 결제가 됐죠? 네. 자, 자, 결제됐습니다. 얘 한번 결제해 볼게요. 삼천, 사천 원 해볼까요? 사천 원 해볼게요. 자, 일 번 키. 자, 결제됐죠? 결제됐습니다. 자, 결제됐죠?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사천 원짜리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여기 보시면 거래 취소가 있죠? 그러면 직전입니다. 마지막에 결제했으니까 사천 원. 그 다음에 카드를 다시 넣어달라고 합니다. 넣어, 넣어볼게요. 자, 일 번 키. 자, 취소가 됐죠? 마이너스 사천 원. 자, 이것도 마이너스 사천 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취소해 볼게요. 거래 취소. 그 다음에 일 번 직전 취소입니다. 삼천 원 맞죠? 입력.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일 번 키. 자, 취소가 됐습니다. 자, 마이너스 삼천 원 결제가 취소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결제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기능은 똑같습니다. 단지 통신 방식의 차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겠고요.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같습니다. 삼성페이도 한번 결제를 시도를 해볼까요?
자, 이게 삼성페이인 거 아시죠? 삼성페이 결제는 스마트폰 뒷면이죠. 카메라가 있는 쪽에 뒷면을 갖다 대면 됩니다. 이쪽에. 자, 대볼게요. 이쪽에다 대, 대면 돼요. 이쪽에다가. 자, 볼게요. 자, 이렇게 좀 한번 멀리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자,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다가 갖다 대면 됩니다. 자, 볼게요. 자, 됐죠? 얘도 한번 해볼까요? 됐죠? 결제 금액 누르면 되는 거예요. 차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러면 이 단말기, 와이파이 단말기는 어떤 매장에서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라고 부-, 어, 질문을 하신다면, 저 같은 경우는 어, 매장이 굉장히 큰 매장들이 있죠. 그죠? 뭐 이동하면서 뭐 매장이 뭐 백 평, 이백 평이다 그러면 그 매장에서 돌아다니면서 카드 결제를 해야 되는 경우, 이걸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매장에는 와이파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매장에 굳이 이거 쓸 필요가 없겠죠. 왜요? 와이파이가 있는데 통신비를 매장에서만 쓴다고 한다면, 그죠? 매장에서만 쓴다고 한다면 무선 카드 단말기는 쓸 필요가 없겠죠. 왜요? 통신비가 들어가잖아요. 얘는요. 얘는 통신비가 들어가지 않죠. 와이파이로 연결하면 되니까. 그러면, 어, 매장에 만약에 무선 카드 단말기를 뭐 열 대가 필요하다. 그러면 얘를 쓰면 통신비가 얼마나 들어갑니까? 열 대면 십일만 원이 들어가겠죠. 한 달에. 그럼 얘를 쓰면요. 얘를 쓰면 통신비가 들어가지가 않겠죠. 그럼 십일만 원을 얘는 저축, 절약을 한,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얘는 십일만 원을 매달 매달, 어, 지불을 해야 되겠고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동하면서, 뭐 밖에서 이동하면서 결제할 때는 얘는 안 되겠죠. 불편하겠죠. 얘는 매월 통신비를 내고 쓰니까 뭐 밖에든 아니든 뭐 부산이든 목포든 원하는 곳에 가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점 하시는 분들이 이걸 가장 많이 쓰는 거예요. 노점에서는 이걸 쓸 수가 없겠죠. 와이파이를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